안녕하세요. 피에스에이조입니다. 저희 조의 주제는 학생식당 스마트 오더입니다. 저희 조의 프로젝트 목표는 성균관대 학생식당에서 나타나는 비효율적인 문제를 해결해 학생 및 교직원들이 보다 쾌적하고 편리한 학생식당을 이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. 학교 내 식당은 학교에 가야만 식권을 살 수 있어 식권 키오스크 앞에 긴 대기줄을 유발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또한 이 긴 대기줄은 수업을 듣기 위해 이동하는 사람과 음식을 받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의 동선을 겹치게 만들어 식당이 혼잡스러워집니다. 저희 조는 스마트 오더 앱으로 학교 밖에서도 시간 제약 없이 식권을 구매할 수 있도록 하여 키오스크 대기줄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습니다. 학교 내 식당은 인기 있는 메뉴에 많은 학생들이 몰려 학식을 받는 시간이 증가하는 문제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조의 스마트 오더를 이용하면 어떤 메뉴가 인기 있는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인기 있는 메뉴에 많은 직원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대적으로 인기가 적게 되면 재고가 남아 버려지게 됩니다. 직원들은 스마트 오더를 통해 학생들의 수요에 맞게 메뉴를 준비함으로써 음식물 쓰레기 양을 줄이고 예산 또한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관리자가 관리자 메뉴를 클릭합니다. 클릭을 하게 되면 중식 관리자 메뉴와 석식 관리자 메뉴가 표출됩니다. 중식 관리자 메뉴를 선택하면 관리자가 메뉴와 가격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표출됩니다. 석식 관리자 메뉴도 마찬가지로 선택하면 메뉴와 가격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오게 됩니다. 중식과 석식 메뉴를 모두 입력 완료해야 오류 없이 사용자가 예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사용자 버튼을 누르면 중식과 석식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뜨게 됩니다. 중식과 석식 중 하나를 선택하면 사용자 창의 라디오 버튼 형태로 관리자가 입력한 메뉴와 가격이 표시됩니다. 상단에서는 현재 소비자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메뉴가 무엇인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는 원하는 메뉴를 선택하고 음식의 수량을 선택하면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 판매량 메뉴는 관리자가 각 음식에 대한 사용자들의 수요를 확인할 수 있게 해주어 식사 준비의 효율성을 높입니다. 또한 어떤 메뉴가 가장 많이 팔리는지 인지시켜 식당 구성에도 해당 결과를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저희 조의 스마트 오더 프로그램은 대상을 금잔디 식당으로 제한하였지만 이 범위를 확대하여 교내 다른 식당은 물론 타 학교에도 적용시킬 수 있습니다. 만약 잔반 처리, 대기줄 등의 문제 해결이 시급한 상황이라면 연령대를 낮추어 초중고 급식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선택 항목지를 변환하여 동일한 프로세스를 사용하는 다양한 분야에도 프로그램이 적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